암호화폐 관련 범죄의 피해 규모와 심각성은 점점 커지고 있지만 피해자들은 자금의 행방도 정확한 상황도 증명할 수 없어 경찰에 신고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선의의 피해자들을 구하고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게 범죄의 심각성을 공론화하자. 그리고 정부와 사법기관에도 실효성 있는 정책과 대안을 강력히 촉구하자. 이것이 언론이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코인셜록을 만든 이유입니다. 다단계 투자사기, 거래소 불법행위, 다크웹 성착취물 피해까지 모든 암호화폐 범죄의 피해는 이제 코인셜록으로 제보하세요. 암호화폐 범죄에 관련된 피해 사례를 제보해 주시면 접수된 내용은 피해 사안의 중요도에 따라 선별돼 추적이 이루어지고 피해자분들께 추적 보고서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추적 보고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증거자료로서 사법기관에 제출하여 경찰에 신고와 수사를 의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암호화폐 범죄를 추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해결책을 찾겠습니다. 지금 코인셜록에 제보해주세요.